오늘은 카메라를 왜 켰냐면 두바이 쫀득 쿠키를 만들 겁니다. 이때는 알지 못했다. 안녕하세요, 현제짱TV의 현제짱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제짱 동생입니다.
현동입니다.
오늘은 같이 두쫀쿠 두모시기, 그걸 만들 건데요. 저희는 근데 사실 준비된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저희 식대로, 저희 스타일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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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감자 전분도 들어가?
카다이프 원래 옥수수 전분인데 그건 박력분.
이건 뭐야? 박력 밀가루. 혹시 모르니까 귤도 맛있겠죠? 박력분 105g. 박력분이니까 박력 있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감자 전분. 저희는 옥수수 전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옥수수 전분이 없어요. 그거는 42g.
어차피 전분인 건 똑같으니까요.
좋아 좋아. 그 다음 찬물에 넣어줄 건데 숫자는 알아서 맞추시고요. 일단
몇 밀리죠 이게?
그람으로 하셔야 되는데 150g이요.
네, 몇 그램으로요? 150g이 150ml예요. 똑같은 거예요.
예. 조금만.
시원한 물?
응, 찬물.
1, 2, 3 딱 맞습니다. 이러면 150?
응.
네, 156g인데요. 넘어가시죠 그냥. 올리브유 10g입니다.
네. 으아! 응? 안 올리고 있다.
아! 그냥 12g으로 하시죠.
넘어갑시다. 덩어리지 않게.
덩어리지지 않게가 뭐야? 그냥 열심히 섞으라는 거 아니야?
말 그대로 덩어리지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잘 섞은 것 같다.
하, 이 정도면은 믹서기보다 낫죠. 됐죠? 이 정도면 된 거 아닙니까?
됐습니다.
한 번 더 혹시 모르니까. 이거 맞는 거지?
짤주머니야, 짤주머니.
이게 짤주머니 맞아?
짤주에 넣을 건데 저희가 짤주가 없어서 집에 있는 지퍼백으로 얼추 만들었거든요.
<laughs>
<laughs> 너가 생각해도 웃기지?
예, 이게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니, 애초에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럼 뭐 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일단 해보자.
여기다가,
야, 안 되면 카다이프 빼고 만들어 그냥.
아, 뭔 소리야. 여기다가 넣어야 되거든요.
스파게티면 있잖아, 그거 넣으면 되지.
천재인데?
아니 이것도 있잖아. 이런 것도 바삭바삭한 느낌이잖아. 이런 거.
맞아.
위트빅스 이런 것도 바삭바삭하지 않나요? 이런 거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야, 방금
근데 이게 이렇게 대 들어가?
숟가락으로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어쩌냐, 이거. 다 묻었네.
이거 언제 이렇게 다 넣어서 해 근데?
다 묻었어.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가나 그거 있을 거 아니야.
뭐.
고깔 여기 있네. 이거 여기다 넣고 해야지. 구멍에 넣습니다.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 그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짤주머니에 잘 넣어주세요. 보세요. 인덕션 기준으로는 되게 약불로 해야 돼서 이 정도. 아, 이. 네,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에 자, 얇게, 엄청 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 망했다.
벌써 망했어?
아니, 흘리지 않게 나와야 되는데. <gasps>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상해, 짤주가. 제가 만들었고요.
오씨, 조진 것 같긴 하네. 벌써? 약간 조진 것 같은데 벌써. 지금 카다이프 빨리 쿠팡 주문 넣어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야.
맞아, 맞아.
오, 야, 이 카다이프가 이거 촌놈 같은데?
이거 우리 그냥 좀 기다리기 귀찮게 오래 할까? 뭐 어때? 그냥 빨리빨리 오빠 가면 되잖아.
응.
인정?
그래? 뭐하러 2로 해? 우린 스피드로 가자.
이런 거 불투명한 거, 이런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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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빨리 열심히 열심히.
뭐 하라고?
야, 5 너무 센가 보다. 4로 바꿔라. 여러분, 현실판입니다. 카다이프를 저희같이 숙련자가 아닌 사람들이 만들면 이렇게 만듭니다. 사실 똥손이라서 그럴 수 있거든 저희가. 근데 이게 저희가 <laughs> 만든 카다이프입니다.
오빠 이거. 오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짜 괜찮지 않아?
근데 이렇게 해서 언제 만드냐?
그냥
저희가 지금 만든 겁니다 이게.
인내심을 가져. 그렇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 아, 뭔가 좋아.
오, 지금 또, 오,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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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개 잘해.
좋아, 좋아.
가운데 건 벌써 익었는데 어떡하냐?
고고고. 고고고. 이 뭉탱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오빠.
두바이 쫀득쿠키 사 먹는 게 낫겠다. 이런 개고생할 거면. 자, 가봅시다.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자, 해보자.
Let's go!
자, 있고요.
내가, 내가!
오! 잘 되는 건가?
좋아, 좋아.
잘 되는 것 같아, 아까보다. 야, 근데 이게 눌러야 되는데 안 누르니까 이게 되나?
이렇게 일어난다, 일어난다.
괜찮아. 근데 우리처럼 망한 사람도 많을 거야. 좋아요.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늘고 있습니다.
예, 진짜 잘 나오고 있는데?
잘 나고 있어. 오, 아까도 신나. 뭐야? 각성했죠?
네, 나왔죠?
네.
다 알았죠?
이계님 각성했습니다.
네. 저 현동인데요.
아, 현동님.
오빠 올라온다. 네, 빨리 걷어.
오, 좋습니다.
이 타니까!
걷었어요. 현동이 지금 인내심의 한계로 인해서 빈대떡을 갑자기 업종 변경을 하셨거든요? 종목을 변경하셨어요, 갑자기. 빈대떡인가요?
<laughs> 흘렀다. 여러분, 이렇게 망치면요, 우울해하지 마시고, 집게로 그냥 얇게 썰어주세요.
예, 빈대떡 아닙니까, 이거?
어차피 여러분, 저희 볶을 거예요.
아, 이렇게 썰어줘.
예, 그냥 얇게, 그냥 얇게.
되잖아.
아, 이렇게 할까.
지금 이렇게 되잖아, 지금. 깔때기만 있으면 다 되네.
아, 뭐야! 이런 방법 쓸걸. 여태까지.
생각을 하면 되는데. 생각이 좀 얕구만. 야, 잘 되는데?
야, 반죽 그냥 반죽 그냥 만들어야겠다.
야, 개 잘 되네! 뭐야? 야, 너무 잘 되잖아. 인정?
인정. 반죽을. 오! 좋아! 아, 이거야, 이거.
역시 인간은 배움의 동물이니까.
여러분, 이 꼬깔콘 저희가 최초 아닌가요?
적응의 동물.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
꼬깔콘으로 다.
여러분, 다이소 가서 이거 하나만 사세요. 이걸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냥 소스통 사세요. <laughs> 없으신 분들만 이렇게 하시고.
이거 근데 사실 손에 핸드 스킬이 있어야 돼, 근데.
맞아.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렇게 무한 반복 해주시면 됩니다.
인덕션 기준으로 5 했습니다, 5.
예, OS가 먹고 싶습니다.
저 지금 공복이에요.
여러분들은 카다이프 200g에 3만원 주시고 사실래요? 아니면 저희처럼 <laughs> 이렇게 하실래요?
여러분 꼭 사서 쓰십시오.
이건 개망했네. 편집.
버터를 넣고요. 카다이프를 넣고요.
이러고 에어프라이기 돌리면 바삭해지는 거 알지?
와, 냄새가 근데 버터 냄새가 사기긴 하다. 거기 갑자기 군침이 도네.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칼국수면 같아.
응? 결과만 맛있으면 된 거 아니야?
맛있으면 된 거야?
이런 건 우리가 막 넣을 때 이런 거 그냥 뺏어 넣자, 이런 거는. 괜찮은 것만 넣으면 되지.
20분?
응.
몇 도로?
180. 20분 말고 15, 10분만 해봐, 10분.
10분?
응.
일단 알아서 10분. 일단 10분으로 저희 F 돌려보겠습니다. 약간 땅콩같이 생겼네. 땅콩.
응. 자, 이렇게 피스타치오를 깠습니다.
약 25분 동안 깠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카다이프를 버터에 볶고 있는 장면인데요. 피스타치오가 아까워서 다음으로 기약하고 땅쫀쿠로 틀었습니다.
야매 중에 진짜 야매 쫀득쿠키 만들어 보겠습니다. 땅총쿠인데요. 예. 얘가 지금 약간 연습이라 생각해. 월요일날 제대로 할 연습. 오케이? 월요일날 제대로 한다잉.
응.
알룰로스 넣고요.
섞고 나서 맛을 보았는데요.
라면 땅 땅초크.
라면 땅, 내가 말했지, 라면 같다고.
응.
라면 같아.
라면 땅 땅초크 하자, 우리는.
짜자잔.
이거는요, 마시멜로가 두바이 쫀득쿠키의 실패 원인이래요. 그래서 인덕션으로 이 정도 하신 다음에 천천히 인내심 가지면서 볶으시면 됩니다.
야, 비주얼 개똥인데.
자, 다 식혔고요. 마시멜로랑 땅콩, 그리고 한번 뭉쳐볼게요. 하기 전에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바르셔야 돼요. 올리브유를 바르셔야지 이게 만두 빚듯이 해주셔야 돼요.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귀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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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죠?
하나는 그냥 먹어볼까?
응, 하나 우리 반씩 먹어보자.
그래. 여러분, 자동사냥 개꿀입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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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짜증나.
힘내라, 힘, 힘.
여러분들 와봐요.
있잖아. 더 크게, 더 크게 보여줘.
짜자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파베 초콜릿 같은데 그냥?
우와. 이게 땅총쿠입니다. 땅총쿠.
네, 한번 앉아서 시식해주세요.
자, 오!
파베 초콜릿.
괜찮아, 괜찮아, 여기. 이 단면을 보여줘도 되나? 여러분, 단면이 페레로 로쉐 같은데?
맞아, 맞아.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있지 않을까? 어때?
야, 이거 카카오 파우더 때문에 확실히 고급져졌다.
그래?
맛이. 일단은 마시멜로 합격, 스프레드도 합격인데 카다이프가 조금 아쉽긴 해.
음,
솔직히 카다이프가 카다이프가 아니고 라면땅 같은 느낌인데 맛있다.
카다이프 같진 않아.
그래도 이 정도면.
맛은 있어.
맛있는데? 괜찮은 거야?
음.
카다이프만 개선하면 좋을 듯? 그지?